싸대기를 날리는데
이 망할 할망구 같으니라고 요양원 들어가라는데 대체 왜 안 가고 우리 집에 붙어 있는 거예요? 지금 당장 민수 씨한테 전화해요. 요양원 간다고 말하라고요.
그때 초인종이 울리고
여보, 왜 벌써 왔어요?
회사 일이 일찍 끝나서 바로 왔어.
아이씨, 왜 벌써 온 거야? 저 할망구 일러 바치진 않겠지?
엄마, 식사하셨어요? 오늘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. 같이 산책 나가요.
민수야, 할 말이 있어. 나 이제 요양원 보내주렴. 여기서 너희들에게 짐이 되기 싫어.
뭐라고요? 갑자기 왜요? 전에 집에 계시는 거 좋다고 하셨잖아요. 왜 갑자기 요양원에 가시겠다는 거예요?
어머니 그런 말 하시면 제가 못되게 구는 것 같잖아요.
말 못하게 뒤에서 꼬집는 며느리.
전에 요양원은 싫다고 하셨잖아요.
어머니, 제가 항상 옆에 있잖아요. 제가 잘 챙겨드리는데 어딜 가세요? 저만큼 잘 모실 사람이 어딨다고요.
맞아요. 그냥 집에 계세요. 아참, 어머니 영양제를 차에 놓고 왔네요. 금방 가져올게요. 어? 내 핸드폰이 어디 갔지?
집으로 다시 돌아가는데
지금 아들한테 고자질하려고 했어요? 저 쫓아낸다고 당신 아들 누가 받아줄 것 같아요? 그 나이에 죽을 때까지 평생 혼자 살 거예요. 마지막으로 경고하는 거니까 잘 들어요. 민수 씨한테 말할 생각 말고 입 닥치고 계세요.
때리려는 며느리 손을 잡아채는데
누구 보고 입 닥치래?
어머, 여보, 벌써 왔어요?
내가 안 왔으면 네가 쓰레기짓 하는 거 어떻게 알았겠어? 뻔뻔하게 연기 잘하네.
여보, 오해해요. 저 그냥 어머니랑 장난친 거예요.
우리 엄마가 왜 요양원 가시겠다 했는지 이제 알겠네. 다 너 때문이었잖아.
걸렸네요. 그래요. 어차피 알게 됐으니 이제 연기 안 할게요. 이 지저분한 할망구랑 같이 있으면 냄새나고 더러워요. 당장 요양원으로 보내요.
뺨을 때리는데.
당신이 감히 날 때려요?
그래 때렸다. 어쩔래? 우리 엄마한테 그렇게 대해? 요양원 보낼 생각? 꿈도 꾸지 마. 너랑은 끝장이야.
이혼 할 거면 해봐요. 나 내쫓는다고 누가 새로 올 것 같아? 저런 할망구가 집에 있는데 어떤 여자가 좋아하겠어요?
민수야, 하지 마라. 그만해. 엄마가 요양원에 갈게. 난 너희만 행복하면 돼.
아니에요. 엄마는 여기 계세요. 제가 절대 안 보내요. 좋은 아내 만나면 집안이 편하다지만 나는 평생 혼자 살아도 너 같은 년하고는 절대 못 살아.
웃기시네. 당신 나 같은 사람 절대 못 만날걸?
네가 진짜 미쳤구나. 이 막돼먹은 아내를 당장 쫓아내야 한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